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교토 여행하실 때 방문하시면 좋으실 만한 온천 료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한국인에게 가장 인기 있는 여행지인 일본, 그 중에서도 오사카와 교토, 관광, 미식, 문화 무엇 하나 빠지지 않는 곳이지만 하나 아쉬운 건 다른 일본 도시들에 비해 갈만한 온천이 적다는 것인데요. 물론 아리마 온천이나 기노사키 온천과 같은 유명 온천이 있기는 하지만 오사카 교토 축선상에서 접근성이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방문한 곳은 교토 도심에서 열차로 30분, 그리고 차량으로 15분 정도면 이동할 수 있는 유노하나 온천의 스미야 키호안이라는 료칸입니다. 이곳으로 가기 위해서는 우선 카메오카역으로 가야 하는데요. 카메오카역은 교토역에서 JR로 환승 없이 바로 갈 수 있는데 저희는 동선상 니조역에서 탑승을 했습니다. 교토를 떠난 열차가 아라시야마를 지나면 차창밖 풍경이 도심에서 푸르른 자연으로 바뀌는데 그러면 거의 도착을 한 거예요. 저희가 오늘 예약한 스미야 키호안 료칸은 숙소에서 카메오카역까지 셔틀버스를 운영을 합니다. 체크인 시작 시간부터 저녁 식사 이전 시간까지 1시간에 한 대꼴로 운영을 하고 예약은 홈페이지에서 하면 됩니다. 셔틀버스를 타고 일본의 여름 감성이 가득한 시골길을 15분 정도 달리면 오늘의 료칸 스미야 키호안 도착입니다. 탁 트인 로비에 들어서면 우선 소파로 안내를 받고요. 잠깐 쉬고 있으면 물수건과 콩으로 만든 떡 그리고 검은 콩차를 가져다 주십니다. 차가 구수하고 아주 좋았고요. 떡도 적당히 달달하니 맛있었습니다. 소파에서 간식을 먹고 있으면 바로 그 자리에서 체크인을 도와주시고요. 체크인이 끝나면 방으로 안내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방으로 안내해 주시면서 료칸 시설에 대한 안내도 가볍게 해주십니다.
はい、こちらにございますのが売店でございます。
はいはい。
そしてこちらが休憩スペースのつれづれ文庫でございます。
はい。
コーヒーやお紅茶などのご注文も承っておりますので、そしてこちらが大浴場でございます。
はい。
こちらの扉を出ていただき、廊下をまっすぐ進んでいただきますと、右手側にございます。
はいはい。
お時間。
여기가 오늘 저희가 묵을 방입니다. 이곳 스미야 키호안에는 여러 타입의 객실이 있어요. 그 중에서 저희가 오늘 묵는 곳은 노천 온천탕이 딸린 야마노 테라스, 침대 없는 일본식 스타일의 객실입니다. 여기는 침대는 없고 요를 깔아주는 방인데 요는 우리 저녁 먹으러 간 사이에 깔아놓겠대. 방 바깥 야외에 이렇게 적당한 크기의 욕조가 있고요. 몸을 씻을 수 있는 샤워기와 샴푸, 린스, 바디 클렌저도 함께 있습니다. 객실 바깥 풍경은 이런 느낌이고요. 실내 공간에 또 이렇게 별도로 세면대랑 냉장고, 그리고 건식 화장실도 있습니다. 여기 스미야 키호안에는 대욕장 그리고 객실에 딸려있는 욕조 이외에 프라이빗 전세 노천탕이 따로 있습니다. 체크인할 때 미리 이야기를 해두면 빈 시간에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貸し切り風呂はもう予約もできます？
はい。
あれは。
ございます。少々、確認してまいりますので、また。
まだ自分も決めてないんで、時間とかは。
かしこまりました。ちょっと空きのお時間をお調べいたし、
お願いします。
では、お部屋はこちら。
저희는 비어있는 시간이 체크인 직후에 딱 한 타이밍밖에 없었어서 바로 전세 노천탕으로 향했습니다. 프론트에서 전세탕 열쇠를 받고 장소도 안내받습니다. 카페와 대욕장을 지나서 안내받은 곳으로 가는데
펭귄 같아. 우와, 뭐야. <laughs> 목욕하러 어디가?
이거 맞는데? 이렇게 넣으면 45분이 아니라 시간을 더 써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까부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데.
아, 좀 빨리 나올 걸 그랬어.
조금은 멀리 떨어져 있는 전세탕 건물. 열쇠를 열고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 대자연 속 아늑한 분위기에 힐링 노천탕이 펼쳐집니다.
여기가 어디예요?
스미야 키호안이라는 료칸입니다. 그 료칸 중에서도 지금 저희는 전세 온천탕에 들어와 있는데 이 주위를 한번 보십시오. 진짜 대자연 속에서 온천을 즐길 수 있는 아주 행복한 곳입니다. Healing place예요.
온도는 딱 좋은 것 같아요?
네, 아주 좋습니다. 지금 덥지도 않고 이게 사실 6월 달이라고 해도 지금 물 밖에 나가면은 조금 선선하거든요. 지금 저녁 시간이 돼서. 그런데 물 안에 들어와 있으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아요.
새소리가 나네요?
그러게요. 지금 완전히 대자연 속에 있는 거를 실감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 야한 거 아니에요? 이거 하고 뭐 하세요?
지금 저희가 오늘 예상보다 조금 늦게 도착했어요. 그래서 지금 급하게 온천 여기 지금 전세 온천을 들어왔고 지금 시간이 6시가 조금 넘은 시간인데 7시부터 또 저녁 식사 예약이 돼 있습니다. 이 숙소가 또 이 식사가 맛있기로 유명한 온천이라고 해요. 그래서 특별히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식사 뭐 나오는데요?
그 식사 종류도 예약할 때 선택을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일반적인 월마다 바뀌는 식사도 있고, 근데 저희는 딱 6월, 7월, 8월만 맛볼 수 있는 갯장어, 하모라고 하죠.
어, 어,
우리나라에서도 남해안 가면은 지금 여름 보양식으로 유명한 하모, 갯장어와 은어가 나오는 코스 요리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오늘 저녁 식사는 하모와 은어 코스 요리입니다.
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지금 온천도 너무 마음에 들고 객실도 너무 퀄리티가 좋아 보이고 음식도 분명히 맛있을 것 같아요. 예감이 좋습니다.
퇴근하는 사람 같아, 무슨. <laughs> 퇴근하는 사람 같아.
촬영 끝나고 퇴근하는 방에서 몸을 좀 식히고 저녁을 먹으러 갔습니다. 니이치산데스. 객실 번호를 말하고 자리로 안내를 받았습니다. 프라이빗하고 아늑한 공간. 바로 입맛을 돋워줄 전채 요리가 세팅이 되고요. 따로 주문한 음료, 특제 포도주스와 유자 사이다도 나왔습니다. 고사리에 유바, 그리고 연어알 같아.
요거는 뭐야?
우리 그 이자카야에서 먹었던 그 쫀쫀한 두부로 만든
아,
소스까지 한 반에.
맛있어.
소스가 너무 맛있다.
음.
나중에 돌아가서 메뉴판 연구를 좀 해야겠어.
처음에 뚜껑을 열지 말고 요거에다가 국물만 한번 따라 먹어보래. 그 다음에 또 한번 국물을 따라서 요거를 살짝 뿌려서 먹어보고 마지막에는 뚜껑 열고 안에 걸 먹으래. 이게 뭐냐면은 아까 얘기한 하모, 갯장어로 육수를 낸 거래. 은은한 육수를 좀 따르고 스다치. 향이 바뀌었어.
こちら向こう付きでございます。こちらサワラの焼き霜、ハモ落とし、イカ、そして鯉の洗いでございます。
참치를 겉을 살짝 구웠대.
너무 맛있어. 응.
참치 맛있어. 약간 끝에 살짝 구워낸 그 탄맛 비슷한데 그게 엄청 고소하고. 오징어.
나도 오징어 먹자. 음, 너무 맛있어.
쫀쫀함은 뭐지? 내가 태어나서 먹어본 오징어 중에 제일 맛있어.
음,
뭔가 입에 쫙 감기면서 쫀쫀쫀 이런 느낌이
음, 음.
너무 고소하다. 식감도 얇은데도 식감이 아주 서걱서걱. 나쁜 느낌으로 서걱서걱이 아니라 좋은 느낌으로 서걱서걱.
내가 좋아하는 서. 음, 음.
아삭아삭. 하모는 일단 처음은 와사비를 안 찍고 바로 소스에. 회 같은 느낌은 아니네.
난 이거 그냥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
나도 소스가 그렇게 그냥 간장에 찍어 먹던 그냥 먹던.
음, 음, 그럼 간장에 찍어야 될 것 같아.
소스가 시큼하고
음,
썩 잘 어울리진 않는 것 같아 나는.
맞아.
그냥 먹는 게 훨씬 고소하고.
음,
이게 원래 뼈가 잔가시가 엄청 많아서 이렇게 칼집을 다 내는데 잔가시가 전혀 느껴지질 않아.
아, 맞아, 맞아.
맛있어.
またハモはですね、こちら周りが少し白くなってまいりましたら食べ頃でございます。
はい。
真ん中ら辺は生でも大丈夫でございますので、そうしていただく方がよりふっくらとした美味しい食感味わっていただけるかと思います。
はい。
こちら失礼いたします。
이번에는 소스를 찍어서. 난 이번엔
음, 너무 맛있어.
이것도 너무 맛있는데?
음,
こちらですね、鮎にはですね、火が通っておりますので、温まれば、こちらで少し温めてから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ませ。
아이.
음.
너무 맛있다. 너무 고소하다. 간도 너무 잘 됐고.
완전.
원래 이 은어가 근데 이게 살에서 수박 맛이 난다고 여름에 많이 먹는 거거든.
음.
근데 난 수박 맛은 모르겠어. 근데 맛있어. 산뜻한 맛이 있기는 해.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우리 엊그제 그 계곡에서 먹은 거보다 어제구나. 계곡에서 먹은 거보다 이게 비교가 안 되는데?
이게 더 맛있어. 어, 비교가 안 되는데?
어제도 맛있다고 생각했는데 나는
그리고 그거는 약간 머리 부분이
비렸지 살짝.
약간 비리고 소금기가 너무 많았어.
하모와 은어 코스 요리는 메인 요리를 스키야키와 샤브샤브 중에 선택할 수가 있는데 저희는 사이좋게 하나씩 주문을 해봤습니다.
鉄板が温まってまいりましたら、具材を入れていただき、お手元にございます割り下を入れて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
아,
こちらお好みで、お魚しゃぶしゃぶしていただければ大丈夫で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ちらのポン酢につけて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ませ。
はい、すいません。 오늘 코스의 하이라이트인 스키야키와 샤브샤브. 서로 다른 매력이 있었는데요. 샤브샤브는 담백하고 하모 자체의 맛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았고, 스키야키는 달달 짭조름한 간장과 고소한 달걀 노른자와의 조합이 정말 좋았습니다.
응, 맛있지.
너무 맛있다, 이거. 아까 굴김도 맛있었는데 이거는 또 다른 세계네. 이건 아까 먹은 거랑 살짝 중복되는 느낌인데 얘는 완전 다른 맛이야.
응, 응, 응.
그리고 튀김이 나왔는데요. 여기 료칸 식당이 아주 센스가 좋다고 느낀 게 다른 요리는 앞 코스 음식을 다 먹고 나면 그때야 새 요리를 세팅해 주셨는데 바로 먹어야 맛있는 튀김은 나오자마자 바로 음식을 내어주시더라고요. 덕분에 갓 튀겨져 나온 튀김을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맛있지? 너무 고소하지? 그리고 식사 마지막 코스로 솥밥이 나왔습니다.
鮎ご飯でございます。
아, 하이. 은어가 여기 들어있네. 이빠이 이빠이 대다죠.
いっぱいいっぱいでかしこまりました。
はい. 분명 은어와 하모 코스인데 계속 하모만 나와서 조금 의아했는데 마지막 식사가 은어솥밥이더라고요. 밥도 정말 잘 지어진 데다 삼삼하고 구수하면서 은어의 맛과 잘 어울려 일품이었습니다.
딱 좋아.
근데 간장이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긴 해.
그니까.
살짝만 뿌려서 먹어봐야겠어.
많이 안 먹어.
굳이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 고소함이 사라져.
음,
간장 비린 게 1도 없이 고소함만 있어, 진짜.
음,
그치?
음.
こちら水メモでございます。
디저트로 나온 자몽젤리와 체리로 입가심을 했고요. 방으로 돌아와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닫아놨네.
닫아놨나 봐.
아, 귀여워. 너무 귀엽지 않아? 아, 귀여워.
간밤에 정말 푹 잘 잤어요. 일어나자마자 다시 목욕 한 번 더 하고, 참 영상에 담지는 못했는데 밤에 객실 노천탕뿐 아니라 대욕장도 한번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아침을 먹으러 갔습니다. 저녁 식사를 했었던 그 자리로 다시 안내를 받았고요. 이미 음식이 다 차려져 있었습니다. 아침 식사는 코스가 아니라 한상 차림 형태로 내어주시는데 교토의 신선한 현지 야채들로 만든 스게모노, 생선 등 반찬이 위주고요. 메인은 특제 된장 요리인데 우리나라의 강된장 같기도 하면서 넓게 펼쳐서 구워 먹는 재미가 있는 그런 요리였습니다. 그리고 직접 만들었다는 두부도 나왔는데 이거 정말 고소하고 맛있었습니다. 두부 맛있어.
음,
맛있어. 엄청 부드럽고 고소해.
음.
밥은 얼마든지 더 리필되는데.
똑같은 그런 느낌이네. 두부 맞네.
안 짜다.
두부 아니야.
똑같아 진짜. 무바 이자카야에서 먹은 것보다 훨씬 맛있어. 와사비 넣고 먹어봐.
생강도 들어간 것 같잖아.
뭔가 더 이렇게 막 다져 넣고 막 그렇게 했던 것 같아. 아침 식사 맛있게 끝내고 못다한 숙소 구경도 하고 목욕도 한 번 더 하고 체크아웃을 했습니다. 하루 종일 숙소에 있었는데도 시간이 모자랄 정도로 정말 행복한 하룻밤이었습니다. 계절마다 한 번씩 방문해서 제철 음식도 먹어보고 싶고 다시 교토에 방문해도 또 방문하고 싶을 정도로 마음에 꼭 든 료칸 스미야 키호안 추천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